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면을 그려서 3D object로 만들어버리는 일러스트레이터 2022의 3D 기능을 활용해 볼게요.
See, funny thing about love
자, 예제 파일을 불러왔어요. 여기 보이는 object의 단면을 사용해 3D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첫 번째 object를 다 선택하고 Ctrl G 그룹을 시켜준 뒤 상단에 Effect 3D and Material 여기 있는 Extrude and Bevel을 누르면 되는데, 해당 기능은 일러스트레이터 2022의 새로운 3D 기능이랍니다. 기존의 3D 기능은 이렇게 3D 클래식이라는 이름으로 빠져 있어요. 아무튼 새로운 3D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별도의 패널이 나타나고, 자주 쓴다 싶으면 패널에 붙여서 workspace 등록도 이제 가능해요. Object를 3D로 만드는 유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plane 평면, 두 번째 extrude 입체화, 세 번째 revolve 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키기, 네 번째 inflate 부풀리기인데요. 이 중 네 번째 inflate 부풀리기 유형을 선택하고 여기 있는 depth는 적당히 한 25mm 정도 적용하고 볼륨은 볼록하게 튀어나온 정도인데 요거는 적당히 한 70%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5, 70을 통해서 object의 깊이 및 볼륨감을 적용했어요. 3D object를 회전하기 위해선 여기 보이는 동그란 아이콘을 잡고 드래그해서 X축, Y축, Z축 회전이 가능한데, 저는 여기 밑에 쭉 내려보면 로테이션의 preset 항목 중에서 여기 밑에 있는 isometric top을 적용해서 이렇게 preset으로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기존의 단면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입체감이 표현됐지만, 이번 새로운 3D 기능은 ray tracing 기반으로 더 현실 같은 그래픽 효과를 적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패널 우측 상단에 Render with Ray Tracing 아이콘을 클릭하면 자, 요렇게 반짝반짝 3D 효과가 더 진짜처럼 표현된답니다. 자, 이번엔 여기 Material 재질 항목으로 이동해 요 Default Materials에 밑에 쭉 내리면 보이는 Roughness 0.2를 적용해 볼게요. 자, 그럼 재질 표면에 울퉁불퉁해 보이는 수치를 줄여 더 반짝이는 느낌으로 표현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기존이 자, 요랬다면 roughness 수치 조절을 통해 자, 요렇게 반짝이게 만든 거랍니다. 그리고 lighting 조명 항목으로 이동해 하단에 Shadow 버튼을 활성화해 object에 그림자를 추가해 줄게요. 이렇게 ray tracing이 걸려 있으면 여러분들 컴퓨터 스펙에 따라 엄청 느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땐 수치 작업을 먼저 다 마치고 마지막에 렌더링을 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적용된 그림자의 길이나 부드러움의 정도는 조명값 변경을 통해 조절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height 값을 조절해서 자, 그림자의 길이도 적당히 조절해주고, 그러니까 태양이 처음엔 여기에 있다가 점점 더 위쪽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그림자가 더 짧아진 거랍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림자가 너무 또렷하니까 여기 있는 softness 값을 70% 정도를 적용해 은은한 느낌의 그림자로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럼 요렇게 3D object 하나가 완성된답니다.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지만 보시다시피 3D effect가 적용된 object는 Appearance 모양 패널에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 말인즉슨 그래픽 스타일 패널에 스타일로 등록이 가능하고, 그래서 조금 걸려요. 자, 이렇게 스타일이 등록이 가능하고, 그래서 나머지 object도 선택하고 그룹 시켜준 뒤 스타일 클릭, 조금 기다리면 순식간에 빨리 돼. 뿅 하고 이렇게 스타일이 <laughs> 적용된답니다. 반대편에 있는 것도 그룹 시켜주고 스타일 적용하면, 자, 정말 편하게 3D 작업이 <laughs> 가능해요. 자, 이런 식으로 object를 예쁜 3D object로 탄생시켰습니다. 물론 수정하고 싶다면 언제든 여기 보이는 Appearance 패널에 3D and Material을 클릭해서 재수정도 가능해요. 자, 마지막으로 하트가 담긴 object도 3D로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전체 선택한 뒤 그룹을 시키고 이번엔 3D 타입을 Extrude를 적용시켜 볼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는 depth, 깊이는 2mm를 적용시켜주고, 자, 경사를 주기 위해 bevel 버튼을 클릭해 활성화시킨 다음 지금은 모양이 너무 각져 있죠. 그래서 여기 bevel shape을 클릭해서 여기 있는 라운드를 적용해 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둥근 경사가 적용된 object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향을 잡기 위해 밑으로 쭉 내리면 보이는 로테이션의 preset을 펼쳐서 이번엔 front를 적용시켜 줄게요. 자, 그런데 여전히 뭔가 없어 보이잖아요. 역시나 여기 있는 Render with Ray Tracing을 통해 렌더링을 적용시켜주면, 자, 짜잔, 요런 식으로 더 진짜 같은 자연스러운 그래픽이 추가된답니다. 위치도 이렇게 밑으로 조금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제 간단히 배경도 꾸며볼게요. 우선 배경의 색을 요런 거 하나 지정해주고 톤을 살짝 바꾼 큼지막한 글자도 추가해준 뒤 배경 바로 위쪽으로 옮겨주면 짜잔! 3D 기능을 활용해 있어빌리티한 artwork 완성이랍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오늘은 일러스트레이터의 새로운 3D 기능으로 2D object를 3D object로 만들어봤네요. 3D 패널에 보면 이것저것 복잡해 보이는 옵션이 많이 있어 보이지만 그냥 하나씩 만져보면 어떤 건지 감이 온답니다. 참고로 Material 탭의 기본 재질 외에도 다른 것들을 매핑시켜보면 질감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 일러스트레이터 강좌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아 맞다! 구독!
No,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You know I keep it cool.